안녕, 야호예요. 구독, 좋아요. 응? 야호 유튜브.
아, 월요일엔 정말 학교 가기 싫다니까. 아, 귀찮아도 졸업장은 받아야지. 아, 학교 가자. 아, 배고프다.
아이고, 너 또 배고프지? 매점이나 가자. 점심시간 되려면 아직 한참 남았어.
그래, 빨리 가자.
아줌마, 피자빵 하나 주세요.
그래, 1,500원이야.
여기요, 현금 영수증 끊어주세요.
아, 크림빵은 얼마예요?
그건 1,000원이야.
잠시만요. 아, 어, 지갑이 어디 갔지?
학생, 살 거야, 말 거야?
어떡하지? 나 지갑 잃어버린 것 같아.
야호야, 왜 그래? 돈 없어? 내가 내줄게. 아줌마, 여기 1,000원이야.
그래, 여기 있다.
어, 고마워, 리아나. 내가 나중에 꼭 줄게.
친구 좋다는 게 뭐냐. 나중에 꼭 갚아.
아, 내 지갑 어디 갔지?
어, 지갑 잃어버렸어? 같이 찾아줄까?
아, 같이 찾아주면 나야 완전 고맙지.
그래, 먼저 교실 한번 뒤져보자.
아, 교실에 없나 봐.
아까 매점 갈 때 복도에 떨어뜨린 거 아니야?
아, 그런가? 그럼 매점에 다시 가보자. 아, 여기도 없네.
곧 있으면 점심시간도 끝나는데 일단 교실로 돌아가자.
그래.
어? 너 오늘 집에 바로 안 가?
아, 나 알바 가야 해. 내일 보자. 안녕.
안녕.
버스 카드가, 아, 지갑 안에 있지. 아, 큰일 났네.
아, 뭐해, 학생. 돈 없으면 빨리 내려.
네. 아, 아, 아,
아니, 야호씨, 이렇게 늦으면 어떡해.
아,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 그게 제가 사정이 좀 있어가지고.
어, 한국 사람들 다 나 외국인이라고 무시해. 야호씨도 나 무시하는 거지? 아, 그래서 막 말도 없이 늦게 온 거고.
아니에요, 사장님. 그게 아니라.
어, 됐어. 나 야호씨는 오늘부터 해고야. You're fired.
아, 사장님. 아, 다녀왔습니다.
왜 이렇게 늦었어? 목소리는 왜 그렇게 힘이 없고.
아, 그게.
지갑 없어졌지?
어? 어떻게 하셨어요?
으이구, 현관 앞에 떨어져 있더라. 정신 좀 차리고 다녀.
아, 뭐야. 난 또 잃어버린 줄 알았네. 아, 지갑은 찾았는데 알바는 어떡하지?
기적적으로 지갑을 찾은 야호. 하지만 잘린 알바는 다시 찾을 수 없었다. 오늘의 교훈. 우리 모두 소지품을 잘 챙기도록 하자. 끝!